Hello everyone. 네, 안녕하세요. 설빈입니다. 오늘은 부마민주항쟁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부마민주항쟁은 언제 일어났나요? 1979년 10월 16일부터 10월 20일까지입니다. 어디서 일어났나요? 부산과 마산입니다. 그 당시 대통령은 누구였나요? 박정희입니다. 이 일이 왜 일어났나요? 독재 정권 때문입니다. 누가 이끌었나요? 학생들과 시민입니다. 부마민주항쟁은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일을 잘 모릅니다. 그럼 이제 자세히 알아볼까요? 부마민주항쟁은 1979년 10월 부산과 마산 지역을 중심으로 벌어진 유신독재에 반대한 시위사건입니다. 유신정부는 부산 지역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시위를 진압했지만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의 총에 맞아 사망함으로써 유신체제의 종말을 앞당긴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학생들이 끌려가고 경찰관과 100여 명의 학생들이 다쳤습니다. 부마민주항쟁은 4월 19일 혁명, 5월 18일 민주화운동, 6월 11일 민주항쟁과 함께 한국 현대사에서 민주이념을 계승한 민주항쟁의 하나로 평가받으며 2019년 9월 17일 부마민주항쟁 발생일인 10월 16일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었습니다.